지원해줘!
출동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실례합니다.
크로스! 받아라. 클로딩. 말정. 다시 태어난다. 변신이다.
나도 출동한다.
안녕하시오. 이단을 듣는 여기 뭉치자.
Bruh.
We feel your presence.
한 번 더!
In God's name.
오케이!
국민연료 선연료 선연료가
으마이! 좋아.
Flame shot. Fire it up.
도망가!
안 돼. 그것도 안 돼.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Stone.
지랄하고 자빠졌네. Hello there.
도와줘! 아, 더러워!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부숴버리겠어.
Nope. 어. 아, 진짜 그럴 줄 몰랐어.
오, 그렇게 했는데?
Hello there.
Enemy chaser.
자, 자, 이리로 와.
I read you, sir.
도와줘! 남자답게 덤비라!
Super grenade.
에헤이, 조졌네 이거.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아, 이런. 일 단계 방출기.
아주 좋소.
지원해줘!
안녕하세요.
출동이다.
안녕히 가세요.
배달의 민족
방벽 활성화.
아.
주문.
Get over here!
뭐야 이건?
안녕하세요.
Enemy Chaser. 너니?
어? 오늘 너를 만난 것이 헛되지는 않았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오. 아, 이런. 아!
출동이다! 다시 태어난다. 크로스! Attention! 아, 끌어라! Fly me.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안녕하세요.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아, 안 돼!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솜씨를 보여주지.
You what?
아직 한 발 남았다. Yeah, boy.
아직이다! 아직이야!
어둠이 널 삼킨다.
Hi, honey.
지원해줘!
자, 자, 이리로 와.
안녕하세요.
아, 내 눈!
Bye, have a great time.
All right, bring it on.
Hello there.
하나, 둘!
아!
안녕하세요.
출동이다! 더 많은 바퀴를 변신이다!
전 변호사라고 인사해.
No! God, please, no! No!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오.
Something on your mind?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자! 크로스! 버스터 레디.
그렇다고 할 수 없지.
마. 멈춰! 아!
지원해줘!
배달의 민족 주문.
It's time to stop.
안녕하시오.
출동이다!
Flame shot.
한 번 더!
죄송합니다.
Now wake up people, yo.
Shotgun.
Sniper.